영화로 배우는 중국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송지현입니다. 자, 오늘은요, 영화 속의 한 장면을 통해서 중국인의 금기에 대해서 배워볼게요. 그리고 영화 대사를 우리말로 어떻게 해석하면 좋을지에 대한 얘기도 잠깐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문화에 대한 것도 한번 배워보기로 하고요. 오늘 볼 영화는 이 영화입니다.功夫. 예, 쿵푸예요. 우리가 쿵푸라고 하는 그 낱말이 중국어로 功夫라고 하고요. 이 영화는 한국에서 쿵푸허슬이라는 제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주성치가 나와서 악당을 물리치는 예, 그런 영화인데요. 좀 황당한 스토리이긴 합니다만 굉장히 재밌습니다. 오늘 이 영화 속의 한 장면을 보면서 중국어에 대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화부터 보실까요?
我这份大礼，你今天收定了。
哎，送钟！哼，今天有邪神在这儿，看是谁给谁送钟。
네, 방금 영화 한 장면을 보셨는데요. 여기서 지금 종을 선물했어요. 커다란 종을 선물하면서 뭐라고 얘기를 했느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我这份大礼你今天收定了。 한번 들어볼까요?
我这份大礼，你今天收定了。
한 번 더요.
我这份大礼，你今天收定。
我这份大礼你今天收定了。 내가 주는 이 선물, 이 커다란 선물 당신 오늘 꼭 받으십니다. 받을 거예요. 뭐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종을 선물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선물로 준다고 얘기를 하니까 선물 받는 입장에서 어떻게 얘기했는지 그 다음 대사를 볼게요. 뭐라고 하나요? 여기 보면은 送钟, 예, 종을 선물해? 라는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자, 이때 대사를 어떻게 하는지 자, 어감을 느껴보세요.
哎，送钟！
에? 送钟? 에? 굉장히 놀랍고, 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라는 그런 식의 감탄사를 내질르면서 얘기를 합니다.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哎，送钟！
에? 送钟? 어? 종을 선물해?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랬더니 옆에 있던 악당 두목이 어, 잔뜩 인상을 쓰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인상을 쓰면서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今天有邪神在这儿，看是谁给谁送钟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들어볼까요?
哼，今天有邪神在这儿，看是谁给谁送钟。
자, 말하기 전에 해! 하고 비웃음을, 어? 예, 비웃음 치면서 얘기를 하네요. 한 번 더 들어볼게요.
哼，今天有邪神在这儿，看是谁给谁送钟。
今天有邪神在这儿，看是谁给谁送钟。送钟이라는 낱말이 한자가 바뀌었어요. 좀 전에 있던 送钟과 그죠? 아, 제가 이렇게 보이는군요. 送钟이라고 이 단어를 보시면은 앞에서는 쇠북종자였는데 여기서는 지금 끝종자예요. 자, 이런 식으로 지금 낱말이 싹 바뀌었는데 이 부분을 이제 우리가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중국어는 해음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같거나 비슷한 발음을 해음이라고 해요. 谐音이라고 합니다.
종을 선물하다라는 뜻의 送钟, 발음은 이렇게 하고요. 시계를 선물하다라는 뜻도 되고 종을 선물하다라는 뜻도 됩니다. 종을 선물하거나 시계를 선물하다를 送钟이라고 하는데요. 이 낱말을 딱 보면은 뭐가 떠오르느냐? 이 낱말이 떠오릅니다. 끝종자를 쓴 送终이 떠올라요. 발음은 완전히 같습니다. 근데 送终이라고 하면은 무슨 뜻이냐? 임종을 지키다라는 뜻이 있어요. 사람이 죽으면은 죽은 사람 곁에서 임종을 지킨다라고 할 때 送终이라는 낱말을 사용합니다. 이 쇠북종자가요, 간체자로는 이렇게 쓰죠. 우리는 보통 이렇게 쓰거나 또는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이 쇠북종자는요, 딸랑딸랑 그 종이라고 하는 종도 있고요. 또 하나는 시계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중국에서는 钟 하면은 시계도 되고 종도 되는데 送钟이라고 하면은 시계를 선물하거나 종을 선물한다는 뜻이 돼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送钟이라고 하면은 임종을 지키다라는 뜻이 연상되기 때문에 중국 사람들은 시계 선물을 하지 않습니다. 종 선물도 하지 않습니다. 뭐 좋은 벽걸이 시계가 있다 그래도 누구 주지 마세요. 시계와 종은 선물하지 않는다. 중국인의 금기입니다. 시계도 여러 가지가 있죠. 이렇게 보면은 벽에 거는 벽, 벽시계가 있어요. 뭐 괴종시계, 挂钟이라고 하죠. 挂가 걸다란 뜻이에요. 우리 괴종이라고 하는 그 괴자가요. 그 다음에 탁자에 놓는 뭐 탁장, 탁상시계도 있고, 알람 울리는 闹钟도 있죠. 그리고 차고 다니는 怀表, 회중시계도 있고요. 손목에 차는 手表도 있어요. 자, 위에 두 개는요, 벽에 걸거나 놔, 놔두는 시계예요. 이런 애들은 钟이라고 합니다. 몸에 지니고 다니는 회중시계나 손목시계는 表라고 얘기를 해요. 중국에서 시계를 나타내는 낱말이 두 가지예요. 钟도 시계고요, 表도 시계예요. 일, 일반적으로 钟이라고 하는 시계를 선물하지 않, 않기 때문에 뭐 表는 괜찮다라고 얘기도 합니다만, 뭐 시계 안 좋아하는데 굳이 뭐 시계 선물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아무튼 시계나 종은 선물하지 않는다라는 거 기억하시면서 좀 전에 그 영화 장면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我这份大礼，你今天收定了。
哎，送钟，哼，今天有邪神在这儿，看是谁给谁送钟。
네, 지금 영화 보셨는데요. 그러면 이제 요 문장의 해석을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我这份大礼你今天收定了. 제가 한국어판 영화의 이 자막을 캡처해 왔습니다. 한국어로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죽을 사람은 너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죽을 사람은 너야. 맞는 얘기예요. 그죠? 종을 선물하면서 너가 이 선물 받아라. 너 임종 지키러 내가 왔다. 너가 죽을 사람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약간 좀 생뚱맞죠? 종을 갖다 놓으면서 죽을 사람은 너야 하니까 한국 시청자 입장에서는 어, 종을 갖다 놓고 왜 종을 갖다 주지? 왜 죽을 사람은 너지? 뭐 이렇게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해석을 조금 더 자연스럽게 바꿀 수 없을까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지는 문장도 볼게요. 送종, 뭐야, 종을 선물하는 거야? 라고 이제 놀라면서 얘기를 했어요. 이 장면은 한국어로 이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장례를 치르려고 종도 미리 준비했냐? 라는 식으로 얘기했습니다. 글쎄요, 장례 치를 때 종을 준비하나요? 그건 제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어, 장면에 맞게 해석하려고 굉장히 노력은 한 것 같습니다만 약간 좀 생뚱맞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송종이라는 말, 임종을 지키다라는 뜻으로, 야, 종을 선물해? 야, 이건 말도 안 되잖아. 중국 사람들은 종 선물 안 하는데 너 이거 야, 너무했다, 야. 응? 뭐, 나보고 죽으란 얘기야? 이런 어감인 건 맞아요. 예. 근데 장례를 치르려고 종도 준비했냐는 아니죠. 그 다음 문장 볼게요. 今天有邪神在这儿，看是谁给谁送终。 오늘 여기邪神 아주 한 악마, 여기 이 악당 무술 잘하는 그 악마가邪神이에요. 이 사람이 여기 있으니까 오늘 누가 누구 손에 죽는지 보자 라는 얘기예요. 근데 한국어로는 이렇게 돼 있어요. 저 주둥아리를 누구 장례식이 될지 야수한테 물어봐. 글쎄요, 예, 좀 약간 좀 예, 부드럽지 않은 그런 해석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우리가 해석을 한번 바꿔봅시다. 자, 첫 번째, 我这份大礼你今天收定了. 오, 이 선물 내가 가져왔으니까 너 가져. 이 얘기예요. 큰 선물 가져왔으니 꼭 받으세요. 라고 지금 음, 유머스럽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예, 큰 선물 가져왔으니까 꼭 받으세요. 왜 종을 선물할까요? 그죠? 그러니까 약간 의아해 한단 말이에요. 그럼 그 다음 문장에서 봅시다. 송종, 종을 선물해? 중국 사람들이 의, 이 의미를 바로 알 수 있죠. 근데 한국 사람은 그런 문화가 없으니까 잘 모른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한국 문화에 맞게 바꿔서 해석을 해봅시다. 요거 어때요? 뭐야? 인생 종치라는 말이야? 라는 식으로 바꿔줄 수 있는 거예요. 종을 선물하니까 뭐야? 인생 종치라고 종 갖고 온 거야? 라는 식으로 얘기하면은 인생 끝난다라는 말과 종치는 것과 종의 의미가 딱 연결이 되잖아요. 자, 영상 번역할 때 이런 부분을 조금 신경 쓰면은 자연스러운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장 가볼까요? 今天有邪神在这儿，看是谁给谁送终。 누가 누구 장례식 응? 참여하는지, 누가 누구를 임종을 지키는지 두고 보자 라는 얘기죠. 그래, 오늘 누구 인생 종치는지 지켜보자고 라고 하면 된다라는 얘기예요. 자, 종이 이 죽음을 의미하고 있는데 한국엔 그런 문화가 없으니까 인생 종친다라는 말로 바꿔서 해석을 해봤습니다. 물론 제가 해석하는 이것이 뭐 백 점짜리 해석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더 좋은 해석이 있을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우리 문화와 관련해서 해석하는 방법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문화와 관련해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 마무리할게요. 에밀레종이라고 있습니다. 보물 이십구 호고요. 어, 국보인가요? 국보 이십구 호인가요? 아무튼 뭐 앞으로 보물, 국보, 뭐 메토다 이거 다 없앤다고 하는데 정식 이름은 설, 신라 선덕대왕 신종입니다. 굉장히 유명한 종으로요, 관광 상품으로 많이 만들어집니다. 한국을 대표하는 어떤 그런 상품으로 어, 만들어져서 판매가 되고 선물로도 주고 하는데, 예, 인터넷에 보면은 쇼핑몰에 이런 에밀레종이 있어요. 기와집으로 된 에, 지붕에 어, 에밀레종을 딱 놓고 사이다 크기랑 비교해 보면은 어느 정도 크기인지 가늠할 수 있겠죠. 뭐 이런 선물 멋있어요. 예쁩니다. 좋아요. 땡땡 소리도 나더라고요. 근데요, 쇼핑몰에 들어가 보면 이런 얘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좀 크게 보여, 보여드릴게요. 명품 기와틀 에밀레종 놓고 외국인이 좋아하는 한국 기념품이라고 써놨습니다. 뭐 가능합니다. 근데요, 마지막에 보면은 한중교류 선물이라고 써놨어요. 이거는 아니에요. 중국 사람한테 절대로 종 선물하지 마세요. 쇼핑몰 사장님이 잘 몰라서 써두셨던 것 같아요. 자, 이 쇼핑몰에 보면은 여러 가지 설명이 쭉 나오는데 이런 얘기도 나옵니다. 귀한 외국 바이어에게 드릴 한국 기념품으로 좋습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한국 전통 공예품입니다 라고 되어 있고요. 외국 사신이 왔을 때 종을 선물로 많이 드려왔습니다 라고 했는데요. 글쎄요, 옛날에 외국 사신이라고 하면 대부분 중국에서 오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는데 그때 종 선물하지 않았을 것 같아요. 예, 약간 잘못된 정보로 이렇게 쇼핑몰에 써놓은 것 같습니다. 자, 한국 청년회의소 중국 방문 교류 선물로, 뭐 대만 방문 친선교류 선물로 이게 좋다라고 해놓고 외국인이 좋아하는 이 한국 기념품을 찾으신다면은 명품 기와틀 에밀레종 선물이 좋습니다 라고 써놨습니다. 근데요, 중국하고 교류하면서 종 선물하지 마세요. 근데 이 쇼핑몰에서는요, 이 대만하고 교류하면서 좋다라고 하면서 청천백일기를 그려놓고 이렇게 관광상품을 만들어서 제작해서 판매를 하고 있었고요. 중국 오성홍기 그려놓고 예, 뭐 방문 기념 해가지고 종을 선물하게끔 기념품을 만들었습니다. 어, 요거 좀 황당합니다. 이러지 마세요. 그래놓고 설명이, 추가 설명이 또 있었어요. 글씨 좀 작은데 여기 일부분만 제가 좀 키워드릴게요. 에밀레종은 중국과 대만 분들을, 예, 대만 분들에게 선물로 절대로 안 되는 선물이 아니다 라고 해놨어요. 아니에요. 절대로 선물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요, 대만과 중국 사람들에게 문화적 측면으로 이해를 구하고 전달하면 좋을 것 같다. 참고로 우리나라 기업체의 어떤 분은 일본인 바이어에게 거북선을 뭐 선물했다, 뭐 이런 얘기도 적어놨어요. 상대방을 설득하고 이해시키는 것이 사업가의 수완이다 라고 해놨는데 굳이 이걸 갖다가 기분 나쁜 선물을 하면서 이해시킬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좀 전에 영화 보면은요, 이런 식의 화난 얼굴이었어요. 이 종을 선물을 하니까. 굉장히 기분 나쁜 선물입니다. 중국 사람에게 선물하지 마세요.
다행스러운 거는요, 제가 이 쇼핑몰을 어저께 다시 들어가 봤어요. 그랬더니 중국과 교류에 필요하다, 중국 사람한테 선물해라 라는 말이 싹 다 빠졌어요. 너무 다행스럽다라고 생각합니다. 앞서 제가 보여드린 거는 몇 년 전에 제가 캡처해 놓은 거고요. 어저께 다시 한번 들어가 보니까 중국 교류 선물로 좋다는 얘기는 다 없어졌어요. 너무나 다행스럽습니다. 자, 중국인에게 시계와 종은 선물하지 않는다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 送钟이라는 낱말은 임종을 지키다, 죽음을 상징하는, 죽음이 연상되는 그런 낱말입니다. 그래서 시계와 종은 선물하지 않습니다. 자, 오늘은요, 이 꽁푸라는 영화를 통해서 중국인들의 금기, 생활 습관, 언어, 해음에 관한 것, 그리고 간단한 해석 방법, 영상 번역에 대한 얘기까지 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지켜야 될 것, 어, 문화적으로 알아둬야 될 그런 상식에 대한 얘기를 간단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뭐 다음 시간에 또 재미난 영화 가지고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谢谢各位，我们再会。